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썸타다 진 대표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약간 좀 특별한 차량입니다. 자, 어떤 부분이 좀 특별하냐고요? 전 차주님께서 이 차량을 이 미국에서 이제 신차를 구입을 해 하셔가지고요. 어, 미국 생활을 접고 이제 한국으로 딱 넘어오시면서 아, 고민을 했던 거지. 아, 이제 뭐, 어, 다 집도 팔고 뭐도, 어, 가전제품 싹 파는데 차가 마음에 걸리네. 에, 그래갖고 차는 갖고 들어왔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이 종종 미국에서 직수입, 본인이 타던 자가용을 갖고 오는 차량들 꽤 많은데요. 미국에서 운행했다라고 하시면 장점이 있어요. 일단 미국이 계절이 굉장히 좋습니다. 한국은 약간 너무 겨울엔 춥고 덥고 하기 때문에 차량 컨디션들이 좀 떨어지긴 하죠. 물론 요즘 뭐 지하주차장에도 관리 잘하면 좋기는 하지만, 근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이 계절 자체가 굉장히 좀 좋기 때문에 자동차, 중고차들이 굉장히 생각보다 상, 상태가 좋습니다. 그리고 도로도 아주 넓고, 예, 시원시원하잖아요. 뭐 아무튼 자, 서론이 좀 길었는데 오늘 준비한 차 미국에서 가지고 온 닛산의 로그라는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로그 함께 하시죠. 자, 반갑습니다. 썸타다 구독자 여러분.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이 옆에 보이는 어, 닛산의 로그라는 차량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어, 뭐 로그, 닛산 하면 떠오르는 게 이제 대표적인 게 알티마, 에스유브이는 엑스트레일, 뭐 무라노 이런 차량들이 있죠. 그래서 로그라는 네이밍을 가지고 이제 미국 쪽에서 정말 어마어마한 판매량을 보여줬던 대표적인 이 점 오 가솔린에다가 사륜까지 적용된 어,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차량 크기 자체는 국산차 한 이 산타페 정도 사이즈가 나오고요. 어, 오늘 준비한 금액대가 굉장히 좋습니다. 천만 원 거의 초반대, 어, 구입이 가능한 모델인데, 이렇게 잔고장 없고 휘발유 모델 기다리셨던 분들, 어, 오늘 준비한 로그 차량 눈여겨보시면 참 좋겠습니다. 자, 최초 등록은요 이천십오 년에 등록한 주행거리 현재 칠만 구천 킬로미터 유지 중에 있는 차량입니다. 오일류에서는요 성능상을 양호받았고요. 사고 유무도 완전 무사고, 완전 무사고인 차량입니다.
네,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닛산 로그고요. 이 점 오 다륜구동이 적용된 모델로 준비를 했고요. 준비한 금액대는 천만 원 초반대고요. 정말 매물이 희귀하다 못해 어디서 쉽게 구할 수 없는 그런 녀석으로 준비했습니다. 닛산의 로그 함께 하시죠. 자, 차량 보시기 전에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리고요. 차량 전면부 모습 보여주세요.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어, 앞전에도 오프닝 때 잠깐 설명드렸죠. 어, 닛산의 로그, 미국에서 건너온 직수입 모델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매물대가 정말 희귀하고 어, 어디서 쉽게 만나볼 수 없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본 에스유브이들은 대부분 다 이 가솔린 연료를 사용합니다. 이 점 오, 삼 점 오 이렇게 모델들이 사용을 하-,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 디자인을 좀 평가를 하면 맥시마, 알티마 디자인을 섞어 놓은 약간 높아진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이제 전면부 디자인은 거의, 거의 패밀리 룩을 사용했기 때문에 어, 승용차로 보시면은 닛산의 이제 맥시마, 알티마 이런, 어, 디자인이고요. 사실 디자인이 빠지지가 않아요. 뭐, 음, 뭐 도요타의 이렇게 뭐 라브포나 이제 뭐 혼다의 씨알브이 요런 이제 디자인들보다는 전면부 모습이 훨씬 더 좀 더 좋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자, 외관 색상은 이렇게 dark gray G 색상 사용하는 차량으로 어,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타이어는요, 어, 트레드 굉장히 좋다. 어, 거의 이 잔량 한 칠십 퍼센트 이상 잔량 남아 있고요. 휠도 보여주시면 휠도 아주 약간, 어, 약간 스타일리시하다고 이렇게 좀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상단에는요, 이렇게 썬루프 포함이 되어 있고요. roof rack도 이렇게 만나보실 수가 있고, 이게 뒷자리 공간이 잘 빠졌어요. 보니까, 어, 뒷좌석 공간이 굉장히 잘 빠져서 일본 차량들이 또 실내가 굉장히 좀 넓은 게 장점이잖아요. 어, 실내 가죽 시트 상태도 아주 좋고, 네, 아주 깔끔합니다. 자, 뒤쪽 타이어도 거의, 어우, 타이어 아주 상태 좋습니다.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이게 사람마다 다 다른 것 같아요. 이게 막 그 내가 한번 샀던, 뭐 예를 들어서 자동차가 됐건 핸드폰이 됐건, 그러니까 하나를 사서 막 빨리빨리 바꾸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은 너 핸드폰 몇 년 썼냐? 아, 한 오 년 썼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 차도 마찬가지 않습니까? 차도 사시면은 사실 이게 어부바로 들어오고 세금 내고 하면 비용이 좀 만만치 않거든요. 근데 내 거니까, 예, 내가 샀던 거니까. 그래서 그렇게 전차주의 어, 사랑을 정말 듬뿍 받았던 그런 모델이겠죠. 왜냐면 이렇게 해서 갖고 오기가 정말 쉽지 않다. 어. 이런 좀 말씀을 좀 드리고요. 뒤쪽에 이제 리어 램프는 약간 투명식으로, 어, 이렇게 좀 디자인이 좀 빠져 있고, 아래쪽에 이렇게 로그, 어, 오른쪽에 이제 에스엘 에이더블유디 등급의 어, 차량이고 사륜구동까지. 음. 어우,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어요. 또 이렇게 전동 트렁크 빠지면 섭섭한데, 어, 이렇게 전동 트렁크까지 들어, 들어가 있고, 오, 트렁크가 안쪽으로 자, 이렇게 수납 공간이 하나 더, 어, 마련이 되어 있고, 자, 오늘 준비한 차량 로그 판매 금액대가요, 어, 대박입니다. 얼마냐면 천이백구십만 원, 칠만 킬로미터대 유징에 있는 수입 가솔린 에스유브이인데 천이백구십. 가격 정말 좋습니다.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의 실내에 들어왔고요. 옵션이 굉장히 좋네요. 이 차량이 삼백육십 도 view도 지원하고요. 그리고 이제 왼쪽에 버튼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보여주시면, 자, 브이디씨 기능서부터 이렇게 스포츠 모드, 이제 트렁크, 그 아래쪽에는 이제 이렇게 에코 버튼도 있을 거고요. 그리고 후측방 경보 시스템에다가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와, 에이더블유디, 내리막 경사로 밀링 장치, 와, 옵션 너무 좋죠. 요런 옵션 일본 차에 또 다 들어가지 않아, 많이 안 들어가는데, 우측에 크루즈 컨트롤, 왼쪽에 이렇게, 어, 볼륨, 볼륨 버튼들, 어, 위치를 하고 있고요. 시트는 기본 전동 시트, 전동 시트, 어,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차량 상단에는요, 파노라마 타입의 썬루프도, 어, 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시트 보여주시면 시트 상태 아주 깔끔하네요. 아주 깔끔하고, 사운드도 보스 사운드, 보스 사운드 시스템 들어가고, 뭐 보세요. 어, 삼백육십 도 view 지원해요. 와, 이거 어, 옵션 확실히 좋습니다. 예. 엔진 스타트 버튼 버튼식일 거고, 에어컨 버튼들 싹 다 있고, 자, 그 아래쪽에는 열선 시트, 열선 시트 들어갈 거고, 차키는 이렇게, 예, 차키는 두 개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키로수 정말 대박이죠. 칠만 킬로미터대 가솔린 에스유브이, 차 상태 정말 좋고요. 금액까지도 정말 완벽한 차량으로 오늘 준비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닛산의 로그 차량 함께 있고, 준비한 판매 금액 천이백구십만 원입니다. 네, 차량 마음에 드신다면 상단에 대표번호 연락 주시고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썸타 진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